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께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는 것은 단순히 숫자를 늘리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진리의 말씀을 더 널리 퍼뜨리는 사역에 동참하는 아름다운 헌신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위로와 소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귀한 사역에 동참해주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마주해야 하는, 그러나 동시에 가장 회피하고 싶어하는 주제인 죽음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 죽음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며 절망이 아닌 영원한 소망으로 향하는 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전했던 위로와 확신의 메시지를 통해 우리의 믿음이 죽음이라는 현실 앞에서 얼마나 강력하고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절부터 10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과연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이렇게 입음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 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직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킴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에 거할 때에는 주와 따로 거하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잠시 고개 숙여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저희를 아십니다. 저희의 마음 깊은 곳을 아시고 저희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저희가 입을 열기도 전에 무슨 말을 할지 다 아십니다.
온 세상을 돌보시는 위대하신 주님께서 이토록 연약한 저희에게 관심을 가져주신다는 사실이 저희에게는 크나큰 신비이자 감격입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지치고 산만해지기 쉬운 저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자의 입술과 듣는 자의 귀를 주관하여 주셔서 우리가 성경의 진리를 깨달아 믿고 순종하며 신뢰하게 하옵소서. 유한한 인간의 목소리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무오한 말씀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우리 존재의 가장 깊은 곳에 울려 퍼지는 신비로운 대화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죽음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현대 사회는 죽음을 감추려 애씁니다. 장례식은 종종 추모식 혹은 삶의 축제라는 이름으로 포장됩니다. 엄숙함과 슬픔, 눈물과 애도는 가벼운 일화와 행복했던 시절의 영상으로 대체되곤 합니다. 사람들은 고인의 죽음을 직시하기보다 마치 그가 잠시 멀리 여행을 떠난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검은 옷을 입는 것조차 어색하게 여기는 분위기가 팽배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과연 죽음을 올바르게 대하는 태도일까요? 전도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죽음 앞에서 삶의 본질을 깨닫고 어리석은 자는 쾌락 속에서 삶의 의미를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죽음이라는 냉엄한 현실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정면으로 마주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복음의 핵심에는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죽음에 대한 태도는 이 세상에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실제적이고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가장 위대한 증거 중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죽음을 바라보는 네 가지 중요한 관점을 제시합니다. 첫째, 우리는 압니다. 1절은 우리는 아나니라는 확신의 찬 선언으로 시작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막연한 감정이나 느낌에 근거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알고 믿는 진리 위에 굳건히 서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압니까? 우리의 육신은 이 땅에 세워진 장막과 같다는 것을 압니다. 장막은 본질적으로 일시적이고 연약합니다. 언젠가는 낡고 해져서 결국에는 무너져 내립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끼는 것은 마치 장막의 기둥이 흔들리고 천이 닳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한 이 장막이 무너질 때 우리를 위해 예비된 영원한 집이 있다는 사실을 압니다. 그것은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지으신 하늘에 있는 영원한 건물입니다. 썩어 없어질 이 육신이 끝이 아니라 영광스럽고 새로운 몸으로 부활할 것을 우리는 압니다. 이 앎이야말로 죽음의 공포를 이기는 힘의 원천입니다. 둘째, 우리는 탄식합니다. 2절과 4절에서 바울은 우리가 이 장막에 거하면서 탄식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탄식은 단순한 불평이나 원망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원을 사모하는 영혼의 깊은 갈망입니다. 마치 고향을 떠나온 나그네가 집을 그리워하듯 우리는 하늘에 있는 우리의 영원한 본향을 간절히 사모하기에 탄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의 한계와 죄악, 질병과 쇠약함 속에서 신음하며 온전하고 영광스러운 하늘의 몸을 덧입기를 소망합니다. 이 탄식은 믿음 없는 자들의 절망적인 울부짖음과는 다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들이 품는 거룩한 그리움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것처럼 우리의 탄식 또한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셋째, 우리는 살아갑니다. 7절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알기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이 믿음은 우리에게 담대함을 줍니다. 8절에서 바울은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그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죽음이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하는 주님과 온전히 함께 거하게 되는 축복의 통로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함께 있는 집, 그곳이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안식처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이 가득한 그곳을 소망하기에 우리는 이 땅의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담대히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넷째, 우리는 반드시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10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엄숙한 경고이자 동시에 거룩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인생이라는 시험에는 반드시 마지막 평가의 날이 있습니다. 이 심판은 구원받은 성도들에게는 영벌을 위한 심판이 아니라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상급을 위한 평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겪는 모든 일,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이 결코 헛되지 않고 주님 앞에 모두 드러나게 될 것을 안다면 우리의 삶의 목표는 명확해집니다. 그것은 바로 9절의 말씀처럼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미국의 아미시 공동체에서 경험했던 한 장례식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현대 문명을 등지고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 소박하게 살아가는 이들입니다. 암으로 세상을 떠난 한 젊은 형제의 장례식이었는데 가족들은 슬픔 속에서도 조용히 둘러앉아 무반주로 찬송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노래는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과 무덤을 이기신 승리에 대한 찬양이었습니다. 그 모습은 형언할 수 없이 슬프면서도 동시에 놀랍도록 영광스러웠습니다. 장례의 마지막, 가족 중 남자들이 직접 삽을 들고 관 위에 흙을 덮었습니다. 사랑하는 이의 몸이 차가운 땅속으로 들어가는 그 현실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무덤 주위에 서서 이렇게 찬송했습니다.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그들은 죽음의 슬픔을 눈물로 표현하면서도 부활의 영광을 소망으로 노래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죽음을 마주하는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가볍게 여기거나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충분히 슬퍼하고 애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덤 너머 죽음이 생명에게 삼킨바되는 부활의 아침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육신이 땅에 묻히는 것은 마치 농부가 씨앗을 땅에 심는 것과 같습니다. 썩어 없어질 것으로 심지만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약속의 보증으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시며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게 하십니다. 가장 큰 고통과 슬픔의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기도가 아버지 라는 부르짖음일 때 그 부르짖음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장차 누릴 영원한 영광의 첫 열매이자 보증이 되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소망이 불타고 있습니다. 그것은 매일의 삶에 힘을 주는 소망이며 희미하게나마 엿보는 영광의 조각이며 모든 의심을 몰아내는 확신입니다. 우리는 죄 사함 받고 그리스도 안에 서 있으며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하늘의 소망이 되십니다. 현재의 고난과 미래의 두려움 속에서도 주님은 우리 귓가에 용기를 속삭여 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우리는 영원한 그분의 팔에 안전하게 안겨 있으며 그 팔이 우리를 마침내 본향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고난이 그치고 슬픔이 사라지며 모든 갈망이 채워지는 그날, 형언할 수 없는 기쁨이 우리의 영혼을 가득 채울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집에 도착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소망을 굳게 붙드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잠시 머무는 장막이 무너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탄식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주님 앞에 서서 주를 기쁘시게 한 삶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에게 주신 소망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연약한 육신으로 인해 탄식할 때에라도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행하게 하시며 우리 삶의 유일한 목표가 오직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되게 하옵소서. 언젠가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그날 부끄러움 없이 주님을 뵙게 하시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영광에 참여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죽음을 이기신 부활의 능력이 늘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